들어가서 그 윤사나 뭐 호영이나 다 주차 등록 있거든. 그 주차 등록 끊어달라 해라. 끊어주고 끊어요.
그러니까 저 차를 뭘 어떻게 좀 짐을 좀 빼든지 뭐 해든지 저거를 좀 어떻게 조그만 짐만 좀 걸어놓고.
라면 사리 하나 넣을까?
그리고 요번에 연장 새로 지나다니면서 거기를 막 들어간대.
조금 가라앉은 것 같아. 뭔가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.
너 혹시 기호냐? 뭐 그러면서 그러면 걔는 오산 나왔거든. 방금 나온 애잖아. 걔 저기에요. 걔 우리하고 나이 똑같아요. 걔는 오산 나왔다니까. 난 당곡 나오고. 걔 오산 나왔어요. 그럼 용범도 알겠지. 버스에서 많이 만났으니까. 그 새끼도 이상한 놈이네.
네. 진로이 수백 하나 하고요.
신사동에서 가끔
네. 면사리 하나 하고 주세요.
한 달에 한두 번, 두세 번 뭐 버스 정거장에서 버스 타고 421번에서 만날 때 있고 못 만날 때 못 만나는 달은 또 뭐 한두 달 그냥 지나고 또 만나는 데는 어떤 분들 버스 이 사람들 올라타는데 거기 앉아 있지 않으면 운수석 뒤에 앉아 있어. 왜 그러지?
아이폰이
놀잖아.
비 오는 그 친구잖아. 정통도 아니고, 어, 정통도 아니고, 그러니까 애들이 우습게 보는 거지. 정통도 아닌데 그렇게 하고 보니까는 애들이 가끔 덤비는 거지. 새벽에.